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진짜 이거 랭크 6연패 중이라 너무 행복한 거 있죠. 그래서 저 일단 안 되겠음. 우르프 제드 한 판 땡기고 와야겠다. Let's get it. 보여줌. 자, 이제 랭크는 접고 그냥 우르프나 하자 여러분. 힐링이나 해야겠어. 어? 근데 머리도 즐거워 보이네. 아, 뭐야 이거 무섭네. 무서워. 상대 제드 숙련도 15,000점. 난 93만 4천점. 지면 이거 논란이 되겠는데? 자, 가볼게요. 후후. 클래스 보여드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왜 내 캐리 아니지? 분명히 내가 눈을 마지막에 때렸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팀 느낌 어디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럭스님 좋아요. 뭐야 저거 버그임? 누누 이 왜 이렇게 많이 쏘는 거 같지? 뭐야 버그 아니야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저게 말이 돼? 저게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어렵네 우리 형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야, 눈곱 떼고 있는데 죽이면 어떡해. 어? 말도 안 돼.
적을 처치.
아니 데미지 봐 누누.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하세요 형님? 나 잡으러 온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난 집 안 가. 갈 걸 그랬나? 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느낌 알았어, 느낌 알았어. 아, 느낌 지대로 알았어 그냥. 어?
제압되었습니다.
오.
더블 킬.
오. 뭐야, 쟤도 잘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살려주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나이스.
적을 도저히 막을
잘 가요.
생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죽어서 간다. 온다, 온다, 온다.
아군이
형님, 죄송해요. 아, 죽였어.
되었습니다.
아, 뭔가 누나한테 궁 쓰고 제드 궁 씹은 다음에 했으면은 됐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저거 봐봐.
처치.
아니, 누나 지린다니까, 저거? 올 줄 알았는데, 밀고 있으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내가 찾아 죽이러 가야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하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탈론 형님 어디 갔나요? 어, 뭐야. 어! 잠시만. 손이 꼬였어. 아, 손가락이 꼬임, 이거. 제 손가락이 너무 빨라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꼬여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까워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아, 좀 나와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안 나와요, 애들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하냐고. 제드님 귀여우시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가? <laughs> 어디가 너네? <laughs> 쟤네 어디가?
썰중입니다.
나 왜 죽었어? 아, 근데 우르프 하니까 어지럽다.
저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우르프 재밌네 라고 할 뻔. 재미없네. <laughs> 제드 차이 인정. 상대가 더 잘했다. 수고. 자, 한 판은 시청자 참여로 가겠습니다. 프레스티지로 해야겠다. 가봅시다. 진짜 아무도 몰라.
좋아했습니다.
와, 우리 팀 개 잘하는데?
적을 처치.
뭐야, 꼈어. 아, 안 움직이는 건가?
더블 킬.
아니, 야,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마무리.
다이아 두 분이랑 브론즈 골드님 계시는데 왜 이렇게 잘하는 거 같지? 거의 챌린저 같았어, 네 명 다. 그림만 보면. 진짜로. 아! 아! 저게 안 닿네. 까비. 아니, 어디 갔어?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너무 힘들지, 신드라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아요, 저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힘들죠, 그죠?
학살 중입니다.
한번 해볼까? 그냥?
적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우리 팀 너무 바르는 거 아니냐? 살살해라, 진짜. 물론 나부터 그래야 되지만. 아니, 무슨 11대 3이야. 아, 15분 그대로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못 맞췄다. 촉? 내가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누가 누구한테 살살하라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아니, 이거 전담 마크 지리네? 와이씨. 갑니다.
살고 싶어. 나 피일로 살았어. <laughs> 아, 이게 사네. 제드는 딸필 때도 재밌어서 지금 안 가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어가자. 어? 아, 저 말한 거예요, 저.
처치했습니다.
아니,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세 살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유미님 헤이루? 아니, 지금 유미로 철거를 든 거야?
지배자.
간다, 간다, 간다. 오우. 와우. 오. 난 드렸어요, 일단. 아, 뭐야 이게. 팀이 너무 잘해서 싱겁잖아. 원래 내 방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잘했어, lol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오! 죄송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라라? 안 맞고? 안 맞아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오오오. 아, 서렌.
이건 아니지. 고생하셨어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시청자분들이. 어? 브론즈마저도 잘해요 이거. 버그네. 그지?